지금 대구 현장에서는 KT 선수들이 이 창단 첫 우승을 자축하고 있는데요. 현장 분위기는 어떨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창단 첫 우승의 기쁨을 선수들이 나누고 있습니다. 팀 KT로 올 시즌 한 시즌을 서로서로 동고동락하면서 고생했던 선수들인데요. 또 오늘 에이스로서 호투해준 쿠에바스 선수가 아직까지도 화이팅을 외쳐주고 있네요.
아, 오늘 쿠에바스 선수 정말 대단한 피칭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시즌 초반까지 굉장히 어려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완벽히 이강철 감독의 믿음에 보답을 했고요. 또 황재균 선수도 오늘 뭐 좋은 모습 보여주지 못했지만 올 시즌 굉장한 활약을 또 보여주고요. 아, 또 웃네요. 아, 마음이 정말 아프네요.
눈물을 보이는 모습이죠. 열입니다, 저 친구가.
아, 그래요?
네.
아, 두 분 친구시죠? <laughs>
<laughs> 또 원정 응원을 간 KT의 팬들도 정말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대구까지 참 멀리 찾아갔네요.
그러니까 저렇게 원정까지 이제 가서 원정 이제 구장에서 이렇게 응원을 하는 것도 정말로 힘들 거예요.
네.
근데 저렇게 열정적인 어떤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답을 KT의 선수들이 참 잘 해준 것 같습니다.
네, KT 정말 팀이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역대 12번째 팀이었고 최하위를 전전하다가 정말 오래 걸렸잖아요, 우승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2018년도에 이숭용 단장이 취임을 하면서 제일 먼저 했던 게 선수 수급이었고, 그리고 나서 바로 선임을 한 게 이강철 감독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전에 약했던 KT를 정말 3년 만에 이강철 감독이 페넌트레이스 우승까지 시켜놓은 최고의 팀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또 이강철 감독과 이숭용 단장의 노고를 또 말씀 안 드릴 수 없고요. 그리고 아까 이강철 감독이 얘기했던 원 KT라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선수들 하나하나의 이름을 얘기하기보다는 KT 모든 선수들의 고마움을 표시를 했는데 이런 면이 올 시즌 KT의 지금 성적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강철 감독 역시 2018년부터 지휘봉을 잡은 이후 처음으로 이렇게 창단 첫 정규리그 우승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냈는데요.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또 한국 시리즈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